이슈브레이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초보자분들을 위한 그 VPN 개념 이해하기 그리고 브이피엔의 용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개념 설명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브이피엔에 대한 개념을 초보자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브이피엔은 Virtual Private Network의 약자로서 가상 사설망을 의미합니다. 즉, 사설망은 사설망인데 가상적이라 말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사설망에 속해 있지 않은 컴퓨터가 브이피엔을 통해서 A 사설망에 가상적으로 속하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인터넷이 대중화되지 않았던 시절에 우리는 허브 등을 통해서 그 컴퓨터를 연결하여 랜을 구성해서 네트워크를 구성했는데요. 외부로 나가지 않는 로컬망이었습니다. 이러한 로컬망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서로 연결이 된 것입니다. 일예로 유명한 게임인 스타크래프트 원은 로컬망에서 서로 대전을 펼칠 수 있었으며 인터넷을 통해 접속하는 배틀넷으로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게임을 즐겼습니다. 만약 A라는 회사의 사설망에서 사람들이 스타크래프트 게임을 즐기려 하고 있습니다. 이때 나는 지방에 출장 중인 경우, 그런데 회사 사람들과 회사 사설망에 접속해서 스타크래프트를 하고 싶을 때 과연 방법이 없을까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브이피엔입니다. 물리적으로는 비록 내가 다른 사설망에 연결되어 있지만 VPN 기술을 통해서 회사 사설망의 일원으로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브이피엔으로 회사 공유기에 접속을 하면 회사 공유기는 나에게 회사 사설망에서 사용되는 대역의 아이피 주소를 할당해 줍니다. 그 순간 나는 마치 회사 사설망 일원으로 인식이 되면서 회사 사람들과 배틀넷이 아닌 로컬 네트워크 방식으로 스타크래프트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회사 사설망에 연결시켜주는 방식을 tunnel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엠피피 방식의 강력한 보안 기능으로 내가 송수신하는 데이터가 암호화되어 매우 안전해집니다. 즉, 내가 출장 중일 때 회사에 매우 중요한 보고서 등을 보낼 때 단순히 인터넷을 통한 이메일이나 메신저 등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 브이피엔을 통해서 회사 사설망에 접속한 후에 회사 공유 폴더에 직접 자료를 넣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공유 폴더에는 비번이 설정되어 있어야겠지요. 이것이 바로 브이피엔이며 브이피엔의 용도입니다. 최근에는 아이피 주소 우회용으로 브이피엔이 많이 이용됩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브이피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세계 각국의 무료 사설망에 연결시켜서 내 아이피 주소를 어, 숨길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브이피엔을 통해서 다른 사설망에 접속이 되면 나는 접속된 사설망의 공유기 일원이 되며 그 공유기가 받고 있는 공인 아이피가 내 아이피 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밖에서 봤을 때요. 이런 식으로 아이피 주소 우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이피엔의 개념과 그 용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유기를 브이피엔 서버로 만들고 원격지에 있는 컴퓨터를 그 공유기 네트워크의 브이피엔으로 그 접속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